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장 35절로 38절입니다. 신약성경 87면입니다. 신약성경 87페이지 누가복음 1장 35절로 38절입니다. 신약성경 87쪽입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로 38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로 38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로 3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 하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감리교회의 창시자였던 18세기 영국의 존 웨슬리 목사님이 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설교집에 보면 믿음은 성숙할수록 쇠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 생각에는 믿음은 성숙할수록 더 강해지고 커지고 믿음 자체가 소위 흥해야 할 것 같은데 믿음이 성숙할수록 쇠한다는 말은 얼핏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믿음의 능력이 작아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믿음의 능력은 성숙할수록 커집니다. 그러면 믿음은 성숙할수록 쇠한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웨슬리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믿음은 성숙할수록 쇠한다. 어린아이의 믿음은 믿음 자체로 존재하지만 청년의 믿음으로 접어들면서 소망으로 변화되며 장년에 이르러서는 사랑으로 수렴되기 때문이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유일한 수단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이르면 믿음은 쇠해야 한다.
믿음의 초보를 버리고 사랑으로 나아가야 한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능력을 통해 죄에 대해 승리하는 구원의 믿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그분과 하나됨을 갈망하는 젊은 소망의 믿음으로 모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랑의 믿음으로 성숙해가는 것을 말한다. 구원의 믿음에서 소망의 믿음으로, 사랑의 믿음으로, 그렇게 믿음은 그 성질이 변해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믿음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단계이고 우리가 달려가야 할 목표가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갈망하는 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웨슬리 목사님은 믿음은 성숙할수록 쇠한다고 말했던 거예요. 믿음은 사랑으로 수렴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죠. 원하고 바라는 것들도 있어요. 육신의 정욕, 안위함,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고 그래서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바라보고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성숙해질수록 이런 것들과 차례차례 이별하게 됩니다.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다 하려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찾아요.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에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을 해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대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믿음의 기도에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하는 능력이 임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점점 성숙해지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자체를, 예수님 자체를 갈망하며 살아요. 하나님 자체가 큰 기쁨이고 큰 상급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영혼의 양식이고 삶의 소망이고 삶의 전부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의 입술과 그의 삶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대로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삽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하신 말씀을 명심하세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먼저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의 마음으로 삶 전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 그것이 믿음이 성숙하여서 마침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자의 생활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리고 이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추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모든 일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는 것, 그것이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성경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모든 일에 마음으로도 행동으로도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가라는 길을 가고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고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서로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사랑합니다. 믿음이 성숙해질수록 사랑은 조금씩 조금씩 정체를 드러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리스도를 품을 수 있었던 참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바로 마리아입니다. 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가서 인사를 건넵니다. 오늘 성경 앞에 나오는 누가복음 1장 28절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29절에 보듯이 그 말을 듣고 놀라서 마리아는 이런 인사를 나에게 하는 것이 무슨 이유인가 생각합니다. 30절에서 천사는 다시 한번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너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면서 마리아여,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의 나라가 무궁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깜짝 놀라면서 누가복음 1장 34절이죠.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때 천사가 대답합니다. 오늘 성경 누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너가 비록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처녀이지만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잉태할 것이고 동정녀인 너를 내 몸을 통해서 세상에 오실 이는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천사는 오늘 성경 누가복음 1장 36절에 보듯이 더 이상 생리적으로 의학적으로 임신할 수 없는 나이 많은 너의 친족 엘리사벳이 임신하여 벌써 6개월이 되었다는 걸 예로 들면서 오늘 성경 누가복음 1장 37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때 마리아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하죠. 오늘 성경 누가복음 1장 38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이다. 전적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순하게 그냥 주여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고 깊은 사랑에서 나오는 믿음의 순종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오늘 성경의 마리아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인 인물은 바로 아브라함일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으로 주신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치라니 이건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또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허락하신 아들인데, 그래 이제 장가 보낼 만큼 키워놨더니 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니요. 도무지 말이 안 돼요. 할 말이 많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모리아산으로 아들과 함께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을 나무에 결박합니다. 저는 여기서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자, 아들 이삭의 나이는 이때 당시에 27살로 추정됩니다.
그러면 27살의 건장한 젊은 남성이었던 이삭이 100세가 훌쩍 넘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못 이겨서 아버지가 나무에 묶는 대로 가만히 결박당하고 있는 겁니까? 얼마든지 쉽게 그리고 넉넉하게 거부할 수 있는 힘이 이삭에게 있었지만 이삭은 거절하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 아브라함을 믿었으니까요. 아버지 아브라함을 사랑했으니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전적으로 순종했고 또 그 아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사랑해서 조용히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부자지간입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신뢰가 있는 사랑의 관계입니까? 자, 이제 아들 이삭을 결박한 나무를 제단 위에 놓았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정말 칼을 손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에게 너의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시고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아브라함이 고개를 돌려 저쪽을 보니까 한 숫양이 뿔이 수풀에 걸린 채 꼼짝 못하고 있어요. 그 숫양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은혜가 임한 것이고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여기서 경외하다로 우리 성경에 번역된 히브리어는 야레입니다. 그런데 이 야레로 우리 성경에 경외하다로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를 러브라고 번역해 놓은 영어 성경 버전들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번역한 거예요. 그런가 하면 New International Version과 같은 또 다른 영어 성경에서는 우리 성경에서 경외하다로 번역해 놓은 히브리어 야레를 피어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두려워하다로 번역해 놓은 거예요. 결국 야레, 경외하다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love, fear, fearful love입니다. 두려운 사랑이라고 영어 성경에서는 종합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두렵습니까? 뭐 때문에 두려워요? 사랑하는데 왜 두렵다고 하는 겁니까?
그것은 내가 벌 받을까봐 무섭고 내가 형벌이 내릴까봐 두렵다는 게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실망시키는 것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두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서 눈물이 흐를까 너무 두려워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살아가게 하시는 그 주님의 눈에서, 그 주님의 입에서 눈물이 흐르고 한숨 지으실 그 모습을 생각하면 내가 견딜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두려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내가 또 잘못해도 또 해주겠지, 그렇게 사랑합니다. 내가 말 안 들으면 좀 어때? 내가 말썽 좀 부리면 또 해결해 주겠지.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나 때문에 눈물 흘리고 또 나 때문에 가슴 치고, 그거를 두려워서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그 말에 순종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이러한 순종은 단순한 믿음을 넘어서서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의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오직 하나님만 갈망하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거기까지 우리의 믿음은 계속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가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일들로 가득 차 있어요. 따라서 신앙은 우리의 삶의 경험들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앙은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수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일들을, 그것이 뭐 기쁜 일이건 슬픈 일이건 성공이건 실패건 가지는 일이건 잃어버리는 일이건 원하는 일이건 원하지 않는 일이건 그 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일로 온전하게 받아들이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때부터 그 일은 더 이상 세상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 모든 것을 이와 같은 받아들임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루는 언제나 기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하고 오늘도 나의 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이 일을 믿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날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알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에 우리는 우리의 힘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며 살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누구나 쫓아가는 세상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집중하기보다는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옳지 않고 잘못된 것인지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조심스럽게 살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언제나 우선순위는 하나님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항상 먼저인 삶을 살아야 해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마리아처럼, 그 옛날 아브라함처럼, 또 아버지를 사랑했던 그 아들 이삭처럼 세상적으로 이해하고 계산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을 사는 21세기 현대를 사는 성도들에게, 교회들에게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마리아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요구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일은 아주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을 향한 한 여인의 사랑과 전적인 받아들임은 마침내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 주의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오 주여, 나를, 우리를, 우리 교회를 그 일에 사용하옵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기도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믿음으로, 주를 향한 진실한 사랑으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우리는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며칠 후면 성탄절입니다.
이 시간 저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전혀 남자를 몰랐던 순수한 처녀였던 마리아가 오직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이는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품었던 그 시간을 생각해 봅니다. 마리아가 10달 동안 뱃속에 아기 예수를 품은 그 시간, 그 시간은 기도하며 기다린 그 시간은 다름 아닌 인류의 구원 역사가 태동하는 참으로 놀랍고 소중한 시간이 아닙니까? 인류의 생명의 신기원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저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있는 하나밖에 없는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창조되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온 인류에게, 온 우주 만물에게 새로운 생명의 씨앗이 움트는 시간입니다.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리아는 그 놀랍고 거룩한 태동을 매일매일 자신의 몸으로 느끼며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뒷부분에 나오는 마리아의 찬송에 보면 누가복음 1장 48절이죠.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비천한 여인, 천한 나 같은 여인에게 주님께서 친히 오신 것을 감사하며 떨림으로 눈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찬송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마음에 새겼을 거예요. 이제 태어날 아기 예수를 누일 작은 담요인 강보에다가 주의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 새겨 넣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기 예수의 출산을 기다리며 준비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가 자신의 몸으로 아기 예수를 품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아기 예수를 품고 거룩하신 그 주님을 만날 날을 바라보고 기다리며 하루하루 살아야 합니다. 그날을 바라보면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갈수록 혼란스럽고 뻔뻔해지고 모호해지고 불안해지고 자기밖에 모르고 육체적으로 타락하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피폐해지고 메말라가는 시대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려야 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어느새 중심을 잃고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죄인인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진실한 자기 성찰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을 만날 날을 준비하는 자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유명한 소설가였던 오헨리의 단편집에 보면 시골에서 자란 한 젊은 남성이 등장하는 소설이 있는데요. 이 남자가 어릴 적 시골에서 학교를 다닐 때 자신의 옆에 앉아 있었던 어느 소녀가 있었는데요. 항상 둘이서 짝을 했어요. 그래서 어린 시절 서로가 서로를 좋아했습니다. 시간이 한참 흘렀습니다. 도시로 간 이 남자 청년은 악한 길에 빠졌어요. 그는 소매치기와 좀도둑이 되었어요. 하루는 길을 가던 연세가 지긋한 부인의 지갑을 낚아챘는데 들키지를 않았어요. 성공했어요. 이 남자는 짜릿함을 느끼고 아주 기뻐했어요. 그런데 그때 저쪽에서 누군가가 걸어오는데 가만히 보니까 벌써 오래전에 어릴 적에 함께 학교를 다니며 늘 자신 옆에 앉아 있었던 그 소녀가 어느새 숙녀가 되어서 자기 쪽으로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귀엽고 사랑스럽고 천진난만한 빛을 띠고 있었어요. 그 순간 갑자기 그는 자기 자신이 너무 보잘것없는 비열한 존재로 보였어요. 부끄러운 마음에 온몸이 화끈거려서 그는 차디찬 쇠기둥에 머리를 기댄 채 하나님, 하나님, 저는 죽고 싶습니다. 그렇게 중얼거렸다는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이 남자 청년은 드디어 자기 자신을 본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자신을 볼 수 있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교만함을 기어코 꺾어버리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진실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잘못들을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고 오직 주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놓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믿음은 깊어지는 것이고, 믿음이 깊어질수록 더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 회개할 것이고, 동시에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을 더 깊이 깊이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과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를 통해 예수님의 생명과 구원의 일들이 진행되고 성취될 것입니다. 그가 품은 예수가 그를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마리아의 순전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참 진실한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험한 세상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그 주님과 함께하며 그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구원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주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